원어짐. 여러분, 오늘은 자덕관장 헬스장에 왔습니다. 오늘 왜 왔냐면 자덕관장이 이제 득남을 한 지 이제 몇 달이 됐어요. 자덕이 2세를 주니어를 놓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현실에 대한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laughs> 십몇 년 전에 저도 했었던, 그래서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그래서 자덕관장을 한번 같이 만나보시죠. 어? 여기서 저기서 열일하고 있네요.
오지 말라니까 또 왔네.
<laughs> 카톡에 내용 다 있어. <laughs> 카톡에 내용 다 있다고. 어? 왜 개품 잡으시는 거예요? 애기 놓으신 지 얼마 됐어요?
182일이요.
오, 날짜를 기억하고 있네.
아니요, 멋대로 말했습니다.
아, 예?
멋대로 말했습니다.
아, 뭐 말했어? <laughs> 기분 나쁘게? 여기 어디죠?
걸포 북변역에 위치한 원어짐입니다.
네, 오늘 원어짐에 와가지고요. 오늘 간장이랑, 자, 자덕관장 오랜만에 인사. 알통 자랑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이거 영상은 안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뭐냐면, 네, 자덕관장님이 득남을 했어요. 자, 오늘 주제는 자덕이 결혼해서 애를 낳았다.
그걸로요?
자, 아, 19금 아니고.
19금입니까?
자전거를 엄청 좋아하는 자덕. 몇 년 차죠?
22년 차입니다.
자덕 22년 차라고?
네.
네, 썩어가지고 <laughs> 증발된 썩은 물입니다. 그럼 자전거를 좋아한다는 얘기죠?
예, 그럼요.
지금도 좋아하세요?
예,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애기를 놓은 지 180이 됐어요.
네.
그러면 자전거를 올해 몇 번 탔습니까? 몇 번 탔어요? 애기 낳고 자전거 몇 번 탔어?
탈 예정입니다.
<laughs> 아니, 타긴 탔잖아. 몇 번 탔어?
1회 탔습니다.
1회 탔습니다.
1회 탔습니다.
<laughs> 네, 애기를 놓고 자전거를 1회를 타셨답니다.
죄송하지만 어깨가 껴서요. 좀
<laughs> 아니, 나도 넓어. 좀 당겨, 좀 제발.
프레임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깨 좁으신 분께서 이렇게 자꾸 왜 비비는지 모르겠지만,
아직 입 찬 거 보니까 애 덜 키웠네. 이제 뭐 자전거는 썩은 물이지만 애 키우는 데는 뭐 이제 시작이지. 행복하죠, 애기 있으니까.
네, 졸라요.
애기는 제가 대선배죠. 어? 제가 이제 애기 놓기 전에 얘기했어요. 자전거 팔라고. <laughs> 내가 자전거 팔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안 팔았어. 그럼 원래는 애기가 없을 때 이쯤 지금 이제 5월달이니까 원래 몇 번 정도 탔을까요?
네. 주에 한 2번, 3번 탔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수십 번은 탔겠네 원래?
그럼요.
근데 지금 이제 사랑하는 아들 때문에 못 타는 게 아니고 안 타는 거다.
Maybe?
<laughs> 결혼하고는 또 열심히 탔잖아요, 그래도 그죠?
네, 그때 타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때는 탔죠?
네.
하지만 이 결혼과 또 아기를 낳았을 때의 상황은 매우 다릅니까? <laughs> 비슷합니까?
네.
<laughs>
그 새끼가 나오기 전까지는.
시우야, 나중에 아빠 이거 영상 꼭 봐라.
야, 이 새끼야, 내가 너 때문에 이 새끼.
그렇습니다. 아마도 지금 또 자전거를 좋아하는 많은 자덕들이 주니어를 생산하고 나서 똑같은 경우를 많이 당한다가 아니지, 많이 경험한다.
네, 경험한다. 네.
경험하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덕관장의 이제 마음이 어떤지 오늘 조금씩 인터뷰를 해볼 겁니다. 일단 아들이 태어났을 때 느낌은?
좋았습니다.
좋았죠? 며칠 갔어요?
얼마나 갔냐고요? 4분이요.
<laughs> 재수씨!
저희 와이프는 1분도 안 갔어요.
다시. 오래 갔네. 4배 갔네?
아니, 그 약간 보고 왜 얘가 이렇게 생겼지? 이게 첫. <laughs>
그거는 똑같아. 누가 봐도 내 애가 맞나?
네. 진짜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laughs> 그 생각하지.
왜 이렇게 못생겼지?
그 아빠 탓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야, 지금 잘생겼습니다. 나중에 자료 한번 띄워주십시오.
자료. 자, 그래서 이제 아들이 태어나서 가장 행복한 건 뭐예요?
가장 행복한 거요? 사진으로 애 상태를 봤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랜선 아빠라고.
그래요?
예.
아, 그래서 요즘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예, 제 맨날 주말마다 나오거든요.
맨날 헬스장에서 엄청 열심히 일하더라고?
예, 그럼요. 저 헬스가 천직이라서.
예전에는 그렇게 열심히 안 했잖아. 맨날 자전거 타러 다니고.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일하고 있을 때 사진으로 애들 사진 받아보는 거. 이거 제일 좋아요.
재수씨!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자, 뱅뱅, 그저께?
아, 그저께 저 혼자 애 봤어요. 네. 네.
다 하는 거예요.
힘들었었습니다. 네.
그치. 헬스가 힘들어요? 애 보는 게 힘들어요?
애 보는 게 힘들어요.
무박부사 힘들어요? 애 보는 게 힘들어요?
애 보는 게 힘듭니다.
<laughs> 자덕으로서 자전거를 이제 못 즐기잖아요.
네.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됐으니까, 내 주니어 때문에.
아니, 이제 조금씩 즐겨보려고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많이 탈 수 있어요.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laughs> 한 달에 엄청 많이 타네?
아니, 뭐 생각하기 나름이니까요. 뭐
본인이 좋아하는 자전거를 못 즐기고 아들한테 희생을 하잖아요. 그 어떤 마음이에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직도 집에 갔는데 시우가 있으면 깜짝깜짝 놀래요.
<laughs> 아, 그래요?
그게 제 기분입니다.
그럼 왜 자전거는 안 팔아요? 그 마돈 지금 빨리 팔아야 제가 받을 텐데.
신형 기다리고 있어요.
신형?
네.
혹시나 중간중간에 탈 수 있을까 모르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는 거죠?
Maybe 아주 아주
만에 하나 뭐 장모님 오셔갖고 애를 좀 봐준다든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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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imes 아주 sometimes.
아주 아주 희망사.
네.
아, 그런 드림을 꿈꾸고 있다. Dream come true.
네. 나의 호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 덩치 산만한 인간이 인간이래. <laughs> 덩치 산만한 관장이.
죄송한데 여기 지금 땀이 나서요. 이거 치워주세요.
네가 가르쳤잖아.
싫어해서.
<laughs> 그래서요.
아, 스킨십 좀 치워주세요.
여러분. <laughs> 총각 자덕 여러분, 여러분 또 얼마 안 남았어.
죄송합니다. 네.
곧 결혼해서 이 주니어를 생산할 자덕에게 한마디 해.
결혼 2번 하시고요. 애도 꼭 2번 낳으세요.
<laughs>
자전거도 2번만 타시고.
그렇습니다. 어쨌건 뭐 자덕관장이 언젠가는 다시 자전거를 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Maybe?
Maybe?
다음 세기?
Maybe?
<laughs> 네. 다음 영상에서는 자덕관장이 자전거 위에서 꼭 만날 수 있도록 기대해 주시고, 수많은 총각 자덕 여러분 앞으로 힘내요.
한 번이라도 더 타세요.
<laughs> 지금 빨리 타고 뭐 기암 사고 싶다고 얘기하시는 분 있던데 빨리 사, 결혼하기 전에.
이 영상 보시면 먼저 타고 나가시고요.
<laughs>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우선 사고 결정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하고, 어쨌건 아들 건강하게 잘 크시고 좋고, 예, 아들이랑 많이 놀아주는 좋은 아빠 됐으면 좋겠어요.
네, 자료 화면 부탁드릴게요. 카톡 사진으로 받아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자전거는 언제 팔아요, 마지막으로?
아, 신형 나오면요.
언제 팔아? 아, 신형 나오면 팔아?
네.
아니, 그 먼지 쌓이기 전에, <laughs> 아니, 먼지 쌓이기 전에 빨리 팔라니까?
죄송하지만 이거 좀 치워주세요. 먼지는 쌓이고 있는데 치워주세요.
네, 아유, 뭐, 뭐, 그냥 그렇네, 뭐.
이렇게 앞으로 하니까 좀 쉽네, 좀 그래도.
아유, 진짜.
예.
아유, 뭐, 진짜, 아유.
아, 네, 괜찮네요.
아유, 진짜, 진짜.
운동 좀 더 하셔야 되겠네요.
제가 다음에 자덕관장 자전거 제가 뭐라 해야 되냐, 그 현실. <laughs> 현실 제가 <laughs> 현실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고고?
네, 한번 딱 드려요.
화학산 고고?
아, 화학상 정서진, 정서진.
<laughs> 왜? 화학산 고고? 뭐 정서진을 가?
정서진 갈게요.
아니, 화학산 고고.
남자 정서진 아닙니까?
<laughs> 남자 왜 정서진이야?
정서진 평지.
제가 다음에 어필해서 현실이 뭔지를 자덕관장한테
정서진에서 뵙도록 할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어디라고요?
걸포 북변역에 위치한 원어짐입니다.
여기 드론라이더 소개로 왔다 그러면 무슨 혜택이 있죠?
대략 욕 한 바가지 얻어먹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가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